십일월 그 십이일 그 내일 그 수요일은 재물증식의 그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을유일 푸른 닭날이 전개가 됩니다. 대박 터지는 그 을유일의 또 가장 그 큰 특징은 돈이 그 잘 불어나고 또 늘어난다는 것입니다. 을목의 기운은 그 재물의 그 줄기, 돈복의 그 줄기를 만들어주는 그 힘을 의미합니다. 을목이라고 하는 이 목기운은 유하고 또 부드러운 그런 기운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그 돈복의 유입이 부드럽게 또 이어지게 됩니다. 을유일의 유금이라고 하는 이 지지의 그 금기운은 돈복을 또 강하게 그 고정시키고 또 머무르게 하는 그런 그 고정시키는 그 힘을 상징을 합니다. 재물이 또 돈복이 그 새지 않고 크게 그 자리 잡는 날을 암시하게 됩니다. 돈복이 터지면 그래서 이 을유일, 이 푸른 닭날은 크게 또 터지게 됩니다. 돈복이 터지는 또 재물증식의 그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내일 그 수요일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은 지금 여러분께서 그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이렇게 그 풍수기원에 그 접수를 하시게 되면 지금부터는 바로 그 행운의 그 말발굽 그 편자 그림에 그 복복자를 써넣음으로써 그 앞서 여러분들께서 그 효과를 보고 계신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와 그 쌍두마차로 돈복을 또 강하게 그 끌어당겨줄 그런 그 멋진 또 재복 성취 발원지까지 또 함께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와 함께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. 이렇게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쌓이게 만드는 이 푸른 닭날 그 행운의 그 방위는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서쪽입니다. 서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을 또 최대한 그 이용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또 여러분들에게 더 자주 그 행운의 기회가 또 손을 내밀어 줄 것입니다. 이때 이 푸른 닭날에 또 행운이 그 터지는 시간은 그 오시와 유시를 또 최대한 또 여러분들께서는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오시는 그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, 유시는 그 닭의 시간 오후 다섯 시에서 오후 일곱 시 사이에 그 두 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한 그 집안 그 풍수 공간에서는 이 푸른 닭날은 그 돈복의 그 새싹을 그 만드는 날입니다. 여러분께서 그 유리잔에 그 감자라든지 그 고구마, 콩 이런 그 푸른 싹을 그 집안에서 그 틔울 무언가를 이날 그 시작을 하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이런 그 풍수적인 그 시작이 돈복의 그 싹을 틔우는 그 시작이 되어줍니다. 유리잔은 그 될 수 있으면 그 주방 창가 가까이 꼭 두시기 바랍니다. 외부의 그 긍정적인 그 돈복의 기운을 또 집안으로 강하게 그 끌어당기는 그런 그 풍수작용까지 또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. 만약에 그 창이 없는 그런 구조라면 싱크대 그 가까이 또 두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여러분께서 또 이렇게 그 푸른 닭날 간단히 알 수 있는 이런 풍수적인 그 준비로 돈복을 크게 그 대박으로 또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